제일고 와서 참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니까 오늘 첫 수업을 했습니다. 대망의 좀 이렇게 학교가 바뀌니까 긴장도 했고 또 특히 이제 경북에서는 여자 학교였는데 여기는 공학이고 그 미술 중점반 두 반은 남녀 혼반이고 나머지는 이제 남자반 여자반이 이렇게 따로 돼 있는데 하여튼 그래도 제가 교직 실습 이후로 처음으로 남학생을 수업하는 것 같아서 약간 긴장을 했는데 하여튼 오늘 수업을 했는데 좋았습니다. 좋았고 애들도 참 이렇게 잘 따라줬고 들어줬고 감사하고 예 이제 다 마치고 약간 퇴근 시간 지났는데 이제 정리하고 퇴근하려고 합니다. 제일고 와서 뭐 아직 내가 이 학교를 적응하는 단계라서 영상을 찍기는 뭐 한 것 같고 내가 막 학교 다니면서 폰 들고 다니는 모양 같아가지고 그냥 제 개인적으로 그냥 개인적인 좀 그걸 좀 하면 좋겠네요. 예. 이제 저는 퇴근하니까 키 챙기고 나머지 할 거 없죠? 예. 교목실 일단 잠깐 보여드릴까요? 일단 참 좋은 게 3층인데 좋네요. 예. 바로 앞에 이제 나무가 우거져 있어서 참 이렇게 보기가 좋습니다. 보기 좋고 또 앞에 있던 목사님께서 잘 이렇게 정리해 주셔가지고 교목실 참 좀 쾌적하고 좋습니다. 예, 퇴근할 거니까 에어컨 끄고 생겼죠? 자꾸 이제 까먹어가지고 대충 보여드리면 이렇게 테이블이 이렇게 두 개 있고 책장에는 제 책으로 다 채워놨고 좀 뽀대나죠. <laughs> 여기 우리 별만사의 최준 쌤이 그려주신 이 뭐라 그러지? 그거 그 다음에 뭐 학교에서 받았던 여러 가지 것들 이렇게 해놓고 정리가 아직 대충 됐는데 아직 완전히 되진 않았습니다. 네. 또, 네. 퇴근할 겁니다. 내일은 열쇠를 널 잡으면 되니까 열쇠를 가져가야지. 내일은 태풍 온다고 아예 학교에서 이제 위험하다고 등교를 선생님들은 9시까지 그리고 우리 학생들은 10시까지로 등교하게 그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 방에 이제 문을 잠그고 제일고 와서 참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니까 여자가 남자 학교가 아니잖아요. 여자 학교니까 화장실이 전체 건물에 하나밖에 없었는데 여기는 공학이다 보니까 보이나요? 화장실이 그냥 <laughs> 층마다 하나 있습니다. 층마다. 특히 제 방에서 바로 걸어 나오면 남자 화장실이어서 이거 진짜 개인적으로 되게 좋은 거예요. 자, 내일 태풍 온다 그래서 바람이 좀 섬뜩하죠. 예.
저는 이제 퇴근합니다. 비가 오는 거죠 벌써. 학교를 대충 제가 지금 학교가 낯설어 가지고 조금 시간 될 때 이제 오늘부터 조금씩 다닙니다. 다니면서 학교도 좀 살피고 뭐 이렇게 다니면서 또 이렇게 나름대로 애들한테 아, 새로운 분이 왔구나, 얼굴을 좀 보여줘야지요. 그래서 좀 다니고 있습니다. 지난번 경북예상보다 출근 시간은 한 10분, 퇴근 시간 한 20분 정도 더 늘어났어요. 여기 왜냐니까 시내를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출근은 거리상 조금 멀어졌기 때문에 그냥 그 거리인데, 어제 퇴근해 보니까 어제는 제가 조금 더 늦게 갔거든요. 그러니까 딱 퇴근 시간 끼워서 가다 보니까 어제는 한 집까지 거의 1시간 가까이 걸린 것 같아요. 대구에서는 1시간이 꽤 먼 거리죠. 예. 오늘 그래서 어제보다는 조금 빨리 나섰습니다. 또 이제 태풍도 온다 그러니까 조심해서 이제 제1고등학교가 내 학, 아직까지 솔직히 아직까지는 잘 안 익어요. 안 익는데 이제 자꾸 내 학교라고 생각해야 되고 또 맞고 이제 그렇게 갖춰가야죠. 그래서 오늘 수업 들어간 느낌이 생각보다 우리 제1고등학교 1학년 오늘 수업 두 반 했는데 수업 4시간 됐는데 두 반 했는데 경계하지 않고 잘 맞아준다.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제 새로 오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마운 일입니다. 잘 받아준다는 게. 그리고 애들이 밝다. 밝고 착하다. 착하다 하는 말 되나? 하여튼 네. 순하다. 착하고. 그래서 첫 수업하기 전에 되게 야 어떨까 긴장도 하고 했는데 해본 결과 재밌겠다, 기대가 된다, 네, 그 생각이 듭니다. 활발한 애들도 많고 와서 이제 이런저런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지금 많이 이게 좀 위축돼 있잖아요. 그런데 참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고 그런 게 좀 보여서 감사하죠. 자, 저는 퇴근합니다. 밤새 이게 영상이 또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다들 태풍에 날아가기 조심하시고, 지금 여기가 그 유명한 서문시장 옆을 지나고 있습니다. 학교에서 버스로 한 코스도 안 되는 것 같은데, 걸어오면 금방 올 것 같은데 <laughs> 저 걷는 거 싫어해서 용기가 별로 안 납니다.